습지거북이가 없으면 알을 못 낳는다고?
어.
그렇겠지? 근데 누가 습지거북이 알 부화시키는 거 봤는데?
왜? 어떡해?
현이는 안 봤어?
어, 못 봤는데?
그래? 아빠는 습지거북이 알 부화시키는 거 소리로만 들었는데.
아니, 그건 본 게 아니지.
그렇지. 그건 본 게 아니지. 그냥 소리로만 들은 거지.
아빠, 근데 나도 봤다.
응, 응. 그렇지?
아, 뭐, 근데 일로 와봐.
어, 왜?
여기 원래 벌레 집이었나?
그런가?
여기 안에 벌레 있을 수도 있잖아.
겨울 날려고 그 속으로 들어갔을 수도 있지.
저기도, 일로 와봐.
응, 응.
벌레는 작아서 이거 여기 팔고 들어갔을 수도 있다, 여기로.
어, 맞아. 거기로 들어갔을 수도 있겠다. 벌레는 작아서.
무당벌레 들어가면 거기에?
아, 무당벌레도 그런데 사이에 들어가서 겨울을 나겠구나. 겨울은 추우니까.
저기에도 겨울잠 자는 거 아니야?
겨울잠. 맞아. 겨울잠 자겠다.
모기는 겨울잠 안 자?
모기?
어.
모기는 모기 상태로
어.
겨울을 나는 게 아니고,
어.
겨울잠을 어떻게 자지? 모기는? 아빠 그거 모르겠다.
나,
음, 음,
나비는 말라 죽은 것처럼
음,
조금 낙엽처럼
음.
여기 나무에 거꾸로 매달려서 겨울잠 잔다?
아, 말라 죽은 것처럼 거꾸로 매달려서?
어. 어.
아, 그렇구나.
겨울에 겨울잠 자는 거 바보다 나비 찾아가지고.
아, 그럴까?
응.
그래, 그러면 우리 뒷산에 가면 겨울잠 자는 나비를 찾을 수 있겠구나.
뒷산?
응,
어, 거기는 나무가 많으니까 찾을 수 있겠지?
그렇지. 나무가 많으니까 찾을 수 있겠지?
근데 여기 끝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여기 계곡?
여기는 강이라고 보면 되겠지?
강?
우리 집 옆에 있는 건 계곡이고, 여기는 강이지.
어.
크잖아.
아빠, 이거는 강이라고 보기도 할 것 같지만 여기는
음, 음.
길쭉한 계곡이라고도 할 수 있겠다.
길쭉한 계곡이라도 할 수 있겠다고?
어.
그러겠다.
아빠, 근데 여기 의자 있어.
음,
여기 구경하는 의자, 여기.
음,
아, 여기 의자 있어.
의자가 있네.
엄청 길어.
어, 맞다. 엄청 길다. 잠도 잘 수 있겠다. 길어서. 이제 여기 다리도 한번 건너볼까?
아까 건넜던 다리?
음,
근데 저기 건넜잖아, 아까는.
아까 이 다리 건넌 거 아니야?
아니야. 아까 저거 건넜잖아.
아, 그랬어? 그러면 저거 아까 봤던 거 아니야?
어, 그래?
그렇지?
아니, 아빠.
응,
근데 여기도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잖아.
응, 맞아. 이걸 지나갈 수도 있지? 근데 처나무는 왜 이렇게 이파리가 파랄까?
어디?
저거, 저거.
어디?
처나무 이파리가 녹색이잖아, 아직도.
저 나무?
응,
저 큰 나무?
응,
저 나무?
응, 응, 맞아, 저나무.
저 나무? 왜 파래?
그러게. 다른, 저기 단풍나무들 엄청 예쁘다, 색깔.
단풍 빨간 색깔?
응, 저기 저,
저것도 겨울에 떨어져?
단풍나무도 겨울에 떨어지기는 하는데,
어.
완전히 다 떨어지지는 않고,
어.
참나무 종류나 단풍나무 종류는 좀 붙어 있어.
어. 또
말라가지고.
말라가지고 붙어있는 거는, 그거는, 그것도 없는 건데, 아예.
또 아예 없는 거야?
어.
여긴 단풍나무들 색깔이 여러 가지다.
이거는 왜 안 떨어지지? 색깔 변했는데.
색깔 노랗게 변했네. 얘는 빨갛고.
이건 단풍나무 아직 그 색깔 안 변한 거 아니야?
단풍나무 색깔? 변한 거 같은데?
아, 저거.
저거?
어.
저건 노란 단풍나무고, 얘는 빨간 거, 얘는, 저거 엄청 빨갛다.
어. 아, 저거. 아니, 일로 와봐. 이거 조금 분홍색인데?
그러게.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막 섞였네.
아, 저기도 완전 빨간색이야.
이거 완전 빨간색이네.
아빠! 근데, 소나무는, 소나무 크리스마스 때 쓸 수 있을까?
소나무?
어.
아빠는 잣나무로 하고 싶은데?
잣나무? 잣이 뭐지? 잣?
딱딱해가지고 까먹는 거 있잖아.
아,
너 다람쥐가 잣 다 까먹고 빈 껍질 봤지?
어.
그거.
그 잣나무?
우리 집 뒤에,
아빠, 근데 솔방울이라고 부르기도 하지 않아?
솔방울?
어.
솔방울은 소나무 열매가 솔방울이고, 잣나무 열매는 잣이야.
어.
여기는 소나무 열매 있네. 솔방울을 찾아볼까? 소나무 밑에는 솔방울이 있겠지.
어. 아, 저기 봐봐.
솔방울이 매달려 있네. 바닥에도 떨어져 있네.
어디?
여기.
이거. 아빠, 이거 다람쥐가 까먹겠다, 이거.
솔방울은 다람쥐가 정 먹을 게 없으면 그 솔방울 사이에도 씨가 있거든?
어.
그것도 먹겠지? 너무 배고프면? 근데 도토리도 있고 뭐.
그 다람쥐가 화났을 때는 막 솔방울 던지지 않아, 누구한테?
아, 다람쥐가 화났을 때는?
어.
그러겠지? 화나면 솔방울 던지겠지?
근데 여기 조금밖에 안 남았다.
그러네. 이 나무는 거의 다 떨어졌네.
아빠, 근데 겨울, 아빠, 근데 점점 추워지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우리 집?
맞아, 점점 추워지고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여기 낙엽이 한 1억 개 정도 되지 않아?
어, 맞아. 낙엽이 한 1억 개 정도 되는 것 같아.
아, 여기 애벌레도 있겠다. 애벌레가 다 먹을 수도 있겠다.
아, 애벌레가?
어.
애벌레가 이 마른 잎을 먹을까?
마른 잎도 먹을걸?
근데 우리 구름이하고 하늘이는 마른 잎을 잘 먹더라.
어. 어. 마른 잎?
응,
아빠, 그럼 염소 유인할 때 마른 잎 써.
응. 아, 염소 유인할 때?
어.
근데 구름이는 오라고 하면 잘 오던데?
어. 그럼 하늘이만 유인해.
어, 하늘이만 유인해?
어.
그래. 현아.
하늘이는 맨날 고양이 사료 뺏어 먹어.
맞아. 현이 배고프지 않아?
아닌데?
아니야?
응.
아빠는 배고픈데.
그 뻥이었어.
배고프지?
어.
그럼 우리 오늘은 두꺼비집 갈까?
근데 진아는 더 멀지 않아, 여기보다?
아, 맞다. 진아는 멀다. 그러면 우리 저기 한의원 앞에 있는 그 집 갈까?
어.
응?
뭐.
순댓국밥집. 한의원 앞에 있는 데 있잖아.
아, 어.
그래?
아빠, 진아는 여기보다 더 멀잖아.
맞아. 진아는 여기보다 더 머니까 거기 가서 먹자.
아빠,
응?
그,